안녕하세요. 부동산하는 마라톤맨 이봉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부동산 공부를 하는 강남 알에스에이 동기분들과 줌으로 화상회의를 할 예정입니다. 아, 사시는 곳들이 서울, 세종, 파주, 어, 그리고 인천 등 제각각이라서 대면회의가 불가능한 사자, 상황입니다. 그래서 줌으로 화상회의를 하기 전에 줌 개설 방법, 그 다음에 회의 초대 방법, 녹화하는 방법 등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서 줌 유에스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비디오 회의를 할 수 있는 줌 사이트로 어, 연결이 됩니다. 이 줌 사이트에서 회원을 가입해서 바로 여기서 회의를 개설하실 수 있고, 아니면은 여기 리소스 항목을 클릭을 하게 되면 줌 클라이언트 다운로드가 있었, 있습니다. 아, 저는 여기서 줌 클라이언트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해서 이렇게 줌 앱을 설치한 상황입니다. 줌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줌의 기본 화면이 뜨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회의가 시작되는 것이고, 요거는 회의를 예약할 때 쓰는 버튼입니다. 요거는 이미 회의방이 개설이 돼서 초대장을 받았을 때 초대받은 사람들이 참가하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새 회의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요거는 제 노트북에서 다시 저를 잡고 있는 건데요. 회의방에 초대가 됐고, 요것은 어떤 오디오를 쓸 것이냐, 그래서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하겠다 라고 클릭을 해주면 이제 마이크가 선정이 된 겁니다. 아, 현재는 저 혼자만 초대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고요. 아, 이렇게 회의 참가자 이름 이봉주 나오고, 자, 여기서는 잠깐 비디오를 중지를 하고, 어, 참가자를 이제 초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회의 참석, 참가자를 초대해 보겠습니다. 하단부에 참가자에서 클릭을 하면 초대가 뜹니다. 요걸 클릭하게 되면 연락처로 초대를, 초대를 할 수가 있고 이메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여기서 초대 링크를 복사를 해서, 자, 초대 링크가 클립보드에 복사되었습니다. 나오죠? 제가 제 카톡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 카톡에 온 링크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이름을 입력하도록 나오고요. 그래서 이봉주 입력을 하고 클릭을 하게 되면 아, 이렇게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이제 제 얼굴이 비추게끔 아, 핸드폰을 적당한 위치에 놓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핸드폰 링크를 통해서 핸드폰 씨를 어, 초대를 했죠. 어, 원래 방, 회의방 개설자는 어, 이봉주였습니다. 어, 두 개가 좀 같은 동일이기 때문에 헷갈릴까봐 에, 원래 회의방 개설자 어, 이봉주에는 이렇게 가상 화면을 어, 띄웠는데요. 어, 이 화면은 여기 비디오란에서 어, 클릭을 해주시면 가상 배경 선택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어, None을 하면 어, 배경화면이 없어지고 흐리게, 그 다음에 다양한 방식으로 가상화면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줌을 통한 어, 화상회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앞으로 우리 알에스에이 강토방 회원 여러분들은 어, 이 줌을 통해서 어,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어, 랜선 회식을 할 계획에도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